자, 오늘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자, 제목이 좀 신기한데 같이 큰 목소리 읽어볼게요. 시작! 방황하는 흙덩어리. 네. 방황이 어떤 뜻이죠? 방황이 길을 제대로 가고 있다는 거예요. 길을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맞아요. <laughs> 길을 잃어버렸다는 게 방황하는 거예요. 맞아요. 길을 잃어버린 거예요. 강사님이 어릴 때, 이건 요즘 사진을 가지고 왔는데, 강사님이 어릴 때 살았던 곳이 아버지가 시골교회 목사님이셔가지고, 강사님이 여기가 어딘 것 같아요? 맞아요. 시장에 가려면은 어머니랑 같이 버스를 타고 좀 나가야 됐어요. 강사님은 기억이 나지 않는데 어릴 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 시장을 가서 어머니랑 같이 장을 보는데 강도사님만 같이 데리고 간 거예요, 어머니가. 근데 그날따라 어머니가 나중에 이렇게 <laughs> 회상을 하면서 다시 옛날에 그랬었어 라고 알려주시면서 말씀하시는데, 그날따라 그렇게 저를 이쁘게 해서 데리고 갔대요. 이쁘게 해서 데리고 갔는데 <laughs> 그냥 어머니 눈에 예뻤겠죠. 예쁘게 해서 그냥 하얀 고무신 신겨서 뭘 입혔다고 하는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한복을 입혔나 뭘 그렇게 데리고 가셨는데, 시장에 가면 뭐 하러 가셨겠어요? 어머니가 장 보러 가셨겠죠. 맞죠? 장을 보시다가 누구를 잃어버렸을 것 같아요? 네, 저를 잃어버렸어요. 어머니가 저를 잃어버렸다기보다 제가 막 뛰어가고 싶은데 마음대로 뛰어가가지고 사라졌어요. 어머니가 너무 놀라셨대요. 거기에다가 어머니 눈에는 하얀 고무신에 너무 예뻤기 때문에 누가 데리고 갔다 이렇게 생각을 하신 거예요. <laughs> 그래서 하얀 고무신 신으면 이쁜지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예뻤대요. 그래서 누가 데리고 갔나 보다. 그래서 눈앞이 캄캄해졌대요. 그런데 그때 이렇게 두리번두리번 하고 있는데, 조금 찾고 있는데 제가 그 옆으로, 상가 옆으로 쌩 하고 지나가는 걸 보고 야! 그러면서 이렇게 잡으셨다 그러더라고요. 자, 우리 친구들은 어디에 부모님이랑 멀리 갔는데 만약에 우리 친구들이 부모님을 잃어버렸어요. 심지어 다른 누나나 형이랑 같이 간 것도 아니고 우리 친구만 엄마랑 단 둘이서 갔는데 잃어버렸어요. 그럼 마음이 어떨 것 같아요? 자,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교육을 받았어요? 뭐 하라고 교육을 받았어요? 엄마한테. 엄마 잃어버리면은 어떻게? 112에 전화해요? 와, 똑똑한. 네, 어떻게? 핸드폰으로? 네? 가만히 있어요. 맞아요. 가만히 있어요. 또 다른 사람한테 예, 전화해달라 그래요. 자, 부모님 전화번호 아는 친구. 와, 네네, 손 내려도 돼요. 자, 우리 친구들은 다 잘하는 것 같아요. 내려도 돼요. 내려도 돼요. 자, 그러면은 잃어버리면은 웬만하면은 그 자리에 있어야 돼요? 아니면은 뭘 계속 찾아다녀야 돼요, 우리 친구들이? 맞아요. 웬만하면 그 자리에 있는 게 나을 거예요. 안 찾아오면은 아까 <laughs> 얘기했듯이 전화번호 아저씨 지나가는 분한테 엄마 잃어버렸어요. 잠깐 전화 빌려도 돼요. 이렇게 할 수 있으면 제일 좋고, 아니면은 경찰 아저씨 불러주세요. 울면서 그냥 경찰 아저씨 불러주세요. 우리 엄마 찾아주세요. 이렇게 해도 다 도와줄 거예요. 네네네. 그런데 그렇게 어린 친구들은 보통 어떻게 하냐면 엄마가 없어졌다 라고 하면 큰일 났다 하면서 보통 이렇게 엄마를 찾아서 가기 시작한대요. 자기도 모르게 엄마 어떻게 하지? 무서워서 걷기 시작한대요. 그러면 엄마랑 멀어지기가 쉬울까? 아니면은 더 가까워지기가 쉬울까요? 맞아요. 멀어지기가 쉬워요. 사실 사람도 하나님을 떠난 사람은 하나님과 멀어지기가 쉬웠을까요? 가까워지기가 쉬웠을까요? 멀어지기가 쉬웠어요. 맞아요. 사람들은 지난 시간에 강도사님이랑 함께 본 것처럼 나의 행복의 울타리를 잃어버렸어. 어떻게 하면 좋을지 모르겠어 라고 하면서 자기가 좋아하는 것들, 자기의 마음을 하나님의 빈자리를 채워줄 것만 같은 그런 것들을 막 찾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는 이걸 하면은 행복했던 것 같아 라고 하면서 이것저것 찾아보기 시작을 해도 우리 친구들은 뭐 할 때 가장 행복한가요? 게임할 때? 네네네. 만약에 부모님이 새로운 휴대폰을 사주셨다 그러면 어떨 것 같아요? <laughs> 좋아요, 그쵸? 강사님이 예전에 우리 친구들한테, 우리 친구들 만한 친구들한테 물어봤어요. 부모님이 뭘 사주셨으면 좋겠어요? 1위가 뭐였을까? 네. 네네네. 단연코 1위는 게임기도 맞고 다 맞는데 핸드폰이었어요. 핸드폰이었는데 막상 핸드폰 하루 종일 보면 뇌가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우리 친구들? 멍청이 맞아요. 뇌가 어떤 부분이 파괴가 된대요. 심지어 더 어릴 때 핸드폰을 많이 보면은 강도사님 딸 핸드폰 볼까요, 안 볼까요? <laughs> 네, 맞아. 보여주면 안 되는데 어쩌다 보니까 네네 쥐어주면은 네네, 너무 많이 봐요. <laughs> 아무튼 그래요. 무엇으로 마음을 채울까 해서 그것을 가지게 되면 내가 생각했던 거, 내가 바라던 대로 되면은 행복할 것 같은데 오히려 그게 머리를 다 망치고 뇌를 망치고 그렇게 우리가 생각하는 거는 좋다고 생각하는 것도 우리의 행복을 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모든 사람은 하고 들어오셨던 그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나자 모든 사람이 방황하기 시작했어요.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찾고 싶은 마음이 생기게 되었어요. 그런데 그 빈 마음이 무엇인지 알았을까 몰랐을까요? 몰랐어요. 뭐 때문에 이렇게 텅 빈 마음인지 모르겠어. 뭐 때문에 외로운지 모르겠어. 라고 몰랐어요. 몰랐어요. 자, 우리 친구들은 어디 가서 아까처럼 부모님을 잃어버리면 만약에 다른 아저씨가 와서 친구야, 너 부모님 잃어버렸어? 그러면 우리 집에 가서 같이 살자. 그러면 내가 맛있는 거 만들어주고 갖고 싶은 거 다 줄게 하면은 그걸로 행복할 것 같아요? 행복하지 않을 것 같아요? 그쵸, 맞아요. 심지어 경찰서에 가서 경찰 아저씨가 이제 부모님 올 거야 라고 하면은 그때부터는 다 끝난 거예요? 아니면 부모님 오실 때까지 불안할 것 같아요? 맞아요. 부모님 오실 때까지 불안해요. 방황하는 친구는 어떤 걸로도 그 마음을 채울 수가 없는 거예요. 누가 오시기 전까지는? 부모님이, 맞아요. 엄마가 오시기 전까지는. 그렇게 사람은, 하나님을 떠난 사람은 그때부터 무엇도 마음이 채워지지 않게 되었어요. 방황하게 되었어요. 길을 잃어버리게 되었어요. 그때 사탄은 어떻게 이야기를 하냐면, 내가 하나님을 알려줄게. 너희 마음을 채워주는 에덴 동산에서 너가 잃어버렸던 하나님을 내가 대신 찾아줄게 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채워줄 수 있을 것 같은 모든 거짓된 것들을 소개해주기 시작했어요. 심지어는 내가 예수다 라고 하는 사람들까지도 생겨나게 되었어요. 심지어 어떤 사람은 신은 없어, 내가 신이야 라고 하면서 나를 믿으면 돼 라고 했던 사람들은 죽음을 가까이 두고서는 다 무서워 떨기 시작했어요. 죽고 나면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 자신만만하던 사람들까지도 다 떨기 시작했어요.
결국은 세상에는 두 가지 종류, 세상의 종교는 두 가지 종류밖에 없어요. 세상의 종교가 몇 가지 종류밖에 없다고요? 두 가지 종류밖에 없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 맞아요. 첫 번째는 누가 만든 거예요? 맞아요. 사람이 만든 거예요. 자, 이 돌덩어리가 엄청 큰 것 같아요. 그죠? 이렇게 옆에 돌덩어리가 크니까 이 돌덩어리는 원래부터 이렇게 생겼을까요? 아니면은 누가 이렇게 깎은 걸까요? 맞아요. 깎은 거예요. 고마워요. 당연하게 누가 봐도 깎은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만약에 집에 가다가 조금 뭐 바닷가에는 그런 거 많으니까 그러면 바닷가에 놀러 갔어요. 어떤 돌멩이 하나를 주웠어요. 예쁜 돌멩이 하나를. 그러면 우리 친구들이 눈이랑 코랑 입이랑 그렸어요. 그 돌멩이 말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자, 그러면은 귀까지 하나 그려줬어요. 그 돌멩이 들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당연히 없어요. 우리 친구들이 만약에 이 인형 내가 너무 사랑하는 인형이라고 해서 밤에 나 몰래 일어나서 나를 축복하고 이러겠지? 라고 하면 우리 친구 상상이에요. 진짜 그렇게 돼요? 상상이에요. 그럴 일은 없어요. 그죠? 돌멩이는 그냥 돌멩이일 뿐이에요. 그런데도 여기 이 사람들 뭐 하고 있을까 지금? 절하고 있어요. 맞아요. 뭐에 절하고 있어요? 누가 만든 돌멩이에? 사람이 만든 돌멩이에 절하고 있어요. 자, 사람이 만든 돌멩이에 우리 친구들이 만약에 아까 그 예쁜 돌멩이 주워와가지고 이거 교실에 놔뒀어요. 교실에 놔뒀는데 다른 친구가 와서 이 돌멩이 너무 예쁜 것 같아. 오늘부터 이 돌멩이에 절해야지. 이러면은 그 친구 이상해요? 안 이상해요? 이상해요. 맞아요. 그런데 심지어 이런 사람들이 한두 명일까요? 엄청 많아요. 자, 이 사람들 지혜로운 것 같아요? 어리석은 것 같아요? 어리석어요. 맞아요. 결국은 세상의 종교 중에 첫 번째는 사람이 만든 종교가 있어요. 이거를 이제부터 신이라고 할게. 이것을 이제부터 신이라고 하고 정하고 이것이 우리를 축복할 거야 라고 얘기해요. 그 돌멩이가 축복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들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돌멩이에요, 그냥. 그러면은 두 번째 종교가 있어요. 두 번째 종교는 사실 종교가 아니에요. 우리 친구들 세상에 눈에 보이는 것, 눈에 보이지 않는 마음이나 이런 것까지 다 누가 지었는지 알아요? 누가 지었죠?
하나님이 지으셨어요. 맞아요. 하나님이 지으셨어요. 그러면은 아까 그 사람들이 깎아 만든 돌도 누가 만드신 거예요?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우리가 생각하는 이 생각은 누가 만드셨을까요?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우리가 숨쉬는 이 공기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생각하지도 않았는데 우리 심장이 뛰고 있고 우리가 숨을 내가 쉬어야지 이렇게 쉬어요? 아니면 그냥 가만히 있는데 숨이 쉬어져요? 가만히 있는데 숨이 쉬어져요. 이거 다 누가 만든 거예요? 하나님이 저절로 되는 것처럼, 우리가 생각할 때는 저절로 되는 것처럼. 그런데 하나님께서 세상의 모든 것들 숨을 멈추어라 라고 말씀하시면 어떻게 될까요? 다 한순간에 죽어요. 맞아요. 세상의 모든 돌들이 사라져라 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맞아요. 우리가 사람이 만든 그 돌들 다 사라지게 돼요. 그러면은 이건 종교가 아니에요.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 안에 있는 하나님 나라. 네, 맞아요. 사탄은 우리에게, 이 그림이 너무 무서워가지고 하나님이 <laughs> 들고 오려고 그러다가 다른 거 이렇게 찾지 않고 그냥 이거 들고 왔는데, 사탄은 늘 우리에게, 사탄은 심지어 천사처럼 우리에게 얘기할 때도 있어요. 이게 하나님이야. 야, 이거 하면 너는 행복할 거야 라고 얘기를 하지만 결국은 그 마지막은 망하는 길이고 죽는 길이고 우리의 마음을 더 텅 비게 하는 길이라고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저 마음이 비어서 이것도 해봤어요. 저 마음이 비어서 내 마음을 채우기 위해서 공부도 열심히 해봤어요. 세상에 다니지 않은 곳이 없어요. 다 봐봤어요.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거 그림도 그려보고, 그리고 컴퓨터도 열심히 해보고, 운동도 열심히 해보고 다 해봤어요. 당신은 나에게 무엇을 줄 수 있나요? 이렇게 하나님 앞에 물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줄 수 있다고 말씀하시냐면, 나는 너에게 생명을 줄게. 너가 잃어버렸던 생명을 줄게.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진짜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주셨나요? 무엇을 주셨는지 알아요?
무엇을 주셨어요? 뭐 주신다고 약속해 주셨다고요? 맞아요. 생명을. 고마워요. 영원한 생명을. 심지어 하나님이 직접 세상에 내려오셔서 우리 친구들과 똑같은 사람으로 사람의 몸을 입고 태어나셔서 우리 친구들이 어떻게 하면은 어떨 때 아팠는지, 어떨 때 마음이 비었는지 이런 거 다 경험하시고, 하나님이 사람이 되셔서 경험하시고, 하나님이 사람이 되셔서 오실 뿐만이 아니라 자기의 생명을 주셔서 우리에게 무엇을 주셨다고요? 생명을 주셨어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마음에 텅 비어있을 때, 심지어 엄마도 채워줄 수 없고 아빠도 채워주실 수 없고, 우리 친구의 마음을 잘 잘할 것 같은 우리 친구들 뭐가 제일 잘할 것 같아요? 집에 강아지 키워요? 강아지도 몰라요. 그리고 선생님도 몰라요. 가장 친한 친구도 사실 잘 몰라요, 내 마음은. 그런데 맞아요. 고마워요. <laughs> 이따 스티커 줄게요. 계속 정답을 맞춰서. 하나님만 아세요. 우리의 마음에 비어있는 공간을 하나님만 아세요. 그리고 하나님 안에 우리가 예배 드릴 때, 우리 하나님 안에 들어와 거할 때, 심지어 하나님은 항상 우리의 마음을 두드리시거든요. 야, 예배해봐. 나를 만나봐. 찾아봐. 두드려봐. 그럼 내가 언제든 만나줄게. 이렇게 약속해 주시거든요. 자, 이 시간 함께 찬양할 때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제가 알길 원해요. 네, 나와주세요. 알길 원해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 나를 만나주세요. 나를 만나시기 위해서 심지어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하나님, 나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생명을 버리신 하나님, 내가 그 하나님을 알기 원해요. 찾기 원해요. 이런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다 같이 일어서서 찬양하겠습니다.